첫 번째 순서로는 양메리 대표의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주제로 스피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24살 청년입니다. 저는 제 조국 대한민국을 생각할 때마다 정말로 자랑스럽고 멋지다고 생각하는데요. 대한민국, 우리 한국의 5,000년이라는 짧은 역사 가운데 우리는 무려 900번이나 침략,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5년 단위로 침략을 받은 그런 나라입니다. 또 6.25 전쟁 이후 우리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못 살던 국가였는데 현재 세계 12위 국가이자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는 원조를 하는 나라로 유일하게 탈바꿈한 그런 나라입니다. 정말 자랑스럽죠? 실제로 경제 발전을 돌아보면 우리 국가 대한민국은 1960년부터 95년까지 35년간 전 세계적으로 경제 성장 1위국입니다. 아직도 저희가 1위예요. 근데 이 한강의 기적을 가능케 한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건강하고 건실한 자유민주주의 정치 체계를 우리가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자유민주주의가 올바르게 운영되려면 많이 얻은 자들이 사회에 환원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난 몇 년간 우리는 그렇지 못한 점에서 대한민국에는 많은 반자유민주주의 세력들, 즉 공산주의자들과 사회주의자들, 또 북한 김일성을 지지하는 주체 사상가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정부와 또 핵심적인 기관들과 또 정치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와 법을 공부하고 있는 24살 대학생으로서 여러분에게 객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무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개인의 이익 극대화라는 이 문제로 변질이 되었을지언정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면서 윤리와 도덕성 그리고 국민적 의식을 나라의 교육과 또 문화를 통해 개선하는 그 방안이 아예 한 국가의 정치 체계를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로 탈바꿈하는 것보다 수십, 수백, 수천 억 배 더 옳은 선택입니다. 한국을 분단 국가로 오늘날 남한과 북한으로 만든 가장 핵심적인 세력이 바로 북한과 중국의 공산주의자들입니다. 6.25 전쟁 당시에 기적적인 인천 상륙 작전의 성공을 기점으로 하여 남한군과 미군과 유엔군들은 38선을 넘어 남과 북을 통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통일이 될 수 있었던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마지막 기회를 무차별적으로 짓밟고 뿌리채 뽑은 것이 바로 공산주의 중국의 수천 수백만 명의 공산군들이었습니다. 중공군이죠. 그 후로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 건국 대통령 아래서 동맹국가 미국과 같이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하여 그것을 누리며 고작 70년 만에 세계 12위권에 들었고, 반면에 김일성 체제 아래 중국의 영향 아래 북한은 공산주의를 택하여 아직까지도 매년 북한에는 수천 수만 수백만 명이 먹을 게 없어 죽어가고 탈북하려다 사살당하고 평생을 동물처럼 일하며 표현, 자유, 사랑, 종교, 사상 이런 단어들이 진정 무엇인지 한 번도 경험치도 못하고 죽어가는 죽음의 나라가 바로 북한입니다. 남한과 북한 이 두 나라가 선택한 정치 체제와 지난 70년간 각 나라의 성장만 봐도 이보다 더 확실한 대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21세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바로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쟁, 경제, 한미동맹, 그리고 기독교 입국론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사수할 때 성경에 나온 그 에스더 여왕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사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국가가 없으면 우리 어떤 그 비전도 꿈도 절대로 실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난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나라가 얼마나 중요한지, 애국이라는 것이 극보수주의적인 개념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국민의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나라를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근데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급격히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청소년 음주 흡연율 1위, 음란 사이트 접속률 1위, 낙태율 1위, 이혼율 1위, 자살률 1위, 교통사고 1위, 성형수술 1위. 이 모든 대한민국의 피폐해진 이 문제의 근본은 바로 깨어진 가정과 깨어진 학교와 깨어진 문화와 미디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24살 청년인 제가 봐도 이 나라를 살릴 방법은 오직 가정을 회복하고 학교 교육을 회복하고 문화를 회복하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21대 국회를 바라볼 때, 현 정권의 지도자들을 바라볼 때 되게 의문점이 들어요. 왜냐하면 대한민국 이 나라를 가장 사랑해야 하고 가장 지켜줘야 하는 책임을 갖고 있는 이 국회의원들과 현 정부의 지도자는 나라를 살릴 방안이 아닌 나라를 더 죽여가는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낙태죄 폐지법과 초등학교 내 동성애 또 트랜스젠더 성행위 교제와 무분별한 배급주의 사회주의 정책을 왜 펼치고 있는 걸까요? 너무나도 큰 의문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들은 반대하고 교사들은 저항하고 학생들조차 불편해하는 이런 사회주의, 공산주의, 음란한 이런 동성애에 대한 학교 내 성행위를 가르치는 이런 교육 교재들을 왜 이 정책은, 왜 이 정부는 이런 정책들을 펼치고 있는 것일까요? 일반 시민인 우리가 정말 그들의 정치적인 어젠다와 또 배후에 깔려있는 국제적인 세력들, 그 배후의 사상들에 대해 우린 잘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들이 지난 몇 년간 통과한 법안들과 현재 통과하고자 하는 이런 법안들을 유심히 살펴보면요. 이 현 정권 제21대 국회는 자유를 위한 것도 생명을 위한 법안이 아니라 생명을 죽이고 자유를 탄압하는 대한민국을 말살하려는 다음 세대를 죽이려고 하는 이런 어젠다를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정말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또한 여러분, 우리나라 가운데 급격히 상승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 바로 외국인 입국자들입니다. 근데 현 정부는 공직선거법에 따라 영주권을 이 외국인 입국자들이 취득한 뒤에 국내에서 3년만 머문 이 외국인들에게 선거권을 주어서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번 4월 7일 보궐선거에서 외국인 선거권 부여자의 무려 79.4%가 중국 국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정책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은 많은 선진 국가들, 미국과 같이 유럽과 같이 그들은 절대로 이렇게 국민들 가운데 감시하는 것, 국민들 가운데 서로 신고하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강제적으로 코로나 검사를 이행하는 국가는 없습니다. 또 현재 우리 코로나가 작년에 처음 여기에 발생자가 일어났을 때에도 많은 의사협회의 전문가들이 바로 문을 닫으라고 했습니다. 절대로 중국으로부터 입국자들이 없도록 막아야 한다고 했지만 8차례의 이런 의사협회 전문가들이 권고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한 것이 누구냐? 바로 현 정권의 지도자이자 제21대 국회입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현실 가운데 표면적으로만 보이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 깔려있는 배후의 사상과 배후의 세력들에 우리가 유심히 지켜보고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많은 청년들을 또한 저희가 이 시간에 정말 권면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단순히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딱딱한 공부, 어디 적용할 수 없는 공부가 아니라 정말 이 사회를 우리가 살릴 수 있는 공부까지 이제는 그 단계까지 이르러야 될 줄 믿습니다. 끝으로 이 전 세계가 이렇게 긴장하는 가운데 코로나뿐만 아니라 우리 이 마지막 때에는 여러분 사상 간의 전쟁입니다. 자유민주주의 하에 여러분은 정말 내가 먹고 싶은 건 먹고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 벌고 내가 정말 자유, 표현의 자유와 사상의 자유를 누리고 있지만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배급주의 정책이기 때문에 내가 10시간을 일하든 1시간을 일하든 같은 배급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게으른 자들을 위한 것이요, 창의력을 짓밟는 악한 악한 사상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권 하에 이런 사상들을 지향하고 이런 사상들을 지지하고 이런 사상들을 정책을 통해 펼치고자 하는 많은 국회의원들과 현 정권의 지도자들이 있는데 우리는 반드시 목소리를 내어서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반대를 해야지 이 나라를 살릴 수 있고 여러분의 자녀와 손자, 손녀들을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저는 또 믿는 크리스찬입니다. 저는 기독교인인데요. 우리 나라 대한민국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무슨 나라냐? 바로 이스라엘 선교를 감당할 나라이며 세계 선교를 감당해야 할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지금은 사상의 전쟁이기도 하지만 믿는 크리스찬들에게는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간의 전쟁입니다. 우리가 많은 크리스찬들 1200만 명의 성도들이 있는데 이 마지막 때에는 정말 종교적인 예배, 이것은 우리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마지막 때에 정말 성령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성령 충만하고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의 이 나라가 되어서 수천 수백 수억만 명의 그 영혼들을 향해 우리가 복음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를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 청년들은 이 매주 매주 이렇게 국회 앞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반드시 우리 모든 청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정부의 산, 미디어의 산, 문화의 산, 예술과 엔터테인먼트의 산, 교육의 산, 종교의 산, 그리고 가정의 산, 우리는 이 사회를 완전히 완전히 회복할 줄 저는 믿습니다. 감사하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